잠깐 스톱! 고객님, 이쪽입니다. 결제 비용 영 원, 출발하고 싶은 마음만 가져오세요. 들으면서 한국과 외국을 비교하는 여행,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들리는 여행사 생생투어. 안녕하세요. 친절한 생생투어의 가이드 이도은입니다. 십일월이 되고 벌써 칠 일이나 지난 오늘, 여러분은 요즘 무얼 하면서 지내고 있나요? <laughs> 저는 요즘 시집을 한 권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시를 쓰는 것은 아니고요. 그냥 어떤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학교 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내가 그때 그 기억을 떠올릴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 그래서 제가 인상적인 시들을 보고 내가 이 시를 읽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나만의 시집 한 권을 만드는 게 제 목표랍니다. 여러분도 조용한 곳에 가서 저처럼 개인 시간을 가지며 한 가지 추억을 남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오늘은 생각하면서 나만의 시간을 갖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나라, 조용한 곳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국내에서 편안한 여행을 하고 싶으신 분, 해외로 훌쩍 떠나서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으신 분, 모두 모여서 어디든지 선택만 해주세요. 저희 여행사는 여러분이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오늘의 여행지는 나를 찾아 떠나기에 딱 좋은 인도인데요. 모두들 저와 함께 인도로 떠날 준비 되셨나요? 그렇다면 노래 한 곡 듣고 바로 출발할게요. 빅스의 선데이.
시간이 갈수록 이성은 사라져. 너와 있고만 싶어. 너를 안고만 싶어. 남의 시선조차 아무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 둘만 있는 것처럼.
고객님들, 이쪽입니다. 지금부터 저를 따라서 이동하실 건데요. 지금 우리가 있는 지역 이름 아시는 분 있나요? 오, 다들 여기가 인도의 Varanasi라는 걸 잘 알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그럼 인도에서 손꼽히는 여행지가 Varanasi라는 것도 잘 알고 계시죠? 왜일까요? 그 이유 중 하나가 갠지스강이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갠지스강은 힌두교 신자인 인도인들에게 가장 신성하게 여기는 강으로 히말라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우리 오른쪽으로 쭉 펼쳐져 있는 갠지스강이 보이시죠?
갠지스는 힌디어로 강가라는 뜻인데요. 어머, 고객님 잠깐만요. 조심하세요. 휴, 깜짝이야. 고객님 뒤쪽으로 목욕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하마터면 부딪힐 뻔했네요. 갠지스 강에는 목욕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려야 하는데 깜빡했습니다. 그리고 갠지스 강은 순례자들의 종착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힌두교인들은 자신의 유골이 갠지스 강에 뿌려지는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강물에 몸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죄를 정화한다고 믿어요. 그래서 주변에 목욕하시는 분들이 많으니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다들 앉으셨나요? 지금 여러분이 타신 것은 동남아시아의 흔한 이동수단인데요. 십 년 전에 릭샤는 사람의 힘으로 직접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끄는 것이 비인간적이라는 이유 때문에 요즘은 인력으로 하는 릭샤는 금지되었답니다. 그래서 보통 요즘은 동력으로 하는 릭샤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오토바이와 같은 동력 장치를 이용해서 쉽게 이동한답니다. 여기 있는 이 릭샤 보이시죠? 이것도 바로 오토바이로 움직인답니다. 타세요, 여러분. 우리가 탄 릭샤는 저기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생기신 기사님이 운전해 주실 거예요. 어? 안 돼요, 고객님. 잠시만요. 저리 가, 꼬마야. 이거 나쁜 거야. 얼른 다른 데로 가. 휴, 여러분, 지금 꼬마 손에 들려있던 뱀 보셨죠? 조심하셔야 돼요. 인도에는 이렇게 불쑥 찾아서 뱀 같은 것을 구경시켜주고 다짜고짜 돈을 내놓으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렇게 불쑥 나타날 수 있으니 항상 주의하셔야 해요. 자, 그럼 우리 출발해서 라자스탄이 민속마을로 이동해볼까요? 그럼 릭샤를 타고 고고고! 여기입니다, 고객님. 다들 여기로 내려주세요. 여기는 저녁에 구경하는 모습이 일품인 라자스탄이 민속마을입니다. 궁궐처럼 고풍스럽게 지어진 건물이 멋있죠? 조명이 전체적으로 건물을 비추고 있어서 한층 더 민속마을의 풍치를 더 잘 드러내준답니다. 이곳은 라자스탄 사람들의 생활상을 볼 수 있는 마을인데요. 그럼 조심스럽게 들어가 볼까요? 왼쪽으로는 작은 북도 보이고 저 뒤쪽으로는 도자기도 빚고 있네요. <laughs> 아, 고객님들 사진 찍고 싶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 장씩 찍어드릴게요. 음, 여기 항아리랑 북, 그리고 말 모형도 있네요. 정통적인 분위기 풍기는 여기서 한 장 찍겠습니다. 다들 하나, 둘, 셋 하면 김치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우와, 잘 나왔네요. 역시 모델이 좋으니 사진도 멋있는데요. 고객님들, 지금 저녁 시간이 됐는데 다들 배고프시죠? 제가 식당을 예약해뒀으니 저녁 먹으러 식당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인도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할 음식 뭘까요? 딩동댕! 정답! 카레 맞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카레의 진한 맛 느끼면서 한국으로 넘어가 볼게요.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진아의 처음 뵙겠습니다.
괜찮은 인연이 될 것 같아. 이 느낌 그대도 느끼나요? 뱃속 가득 나비가 날아듯 짜릿한 이 기분을 우리 내일도 모레도 만나보.
외국까지 나갈 형편이 안 된다고요? 한국에서도 외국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그리는 여행, 한국여행 스케치. 음, 시원한 바람. 아우, 정말 상쾌하네요. 여러분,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입니다. 형산강에는 역시 갈대밭이 유명하죠? 불어오는 바람에 부드럽게 흔들리는 갈대의 모습이 마치 노래에 흥얼거리는 사람 모습 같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예쁜 갈대숲을 그냥 지나칠 순 없죠. 지금부터 갈대숲을 거닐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느끼실 수 있도록 자유시간을 드릴 텐데요. 자유시간 동안에 구경도 생각도 하시면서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 둘러보시고 한 시간 후에 갈대밭 입구에서 만나 보문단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자유시간 동안에 갈대숲에서 힐링은 잘 하셨나요? 여기는 여러분의 또 하나의 추억이 생길 여행지인 보문단지입니다. 어릴 때 여기로 수학여행 왔던 기억들 혹시 나시나요? 저는 어릴 때 여기서 엄마 아빠와 손을 잡고 말 탔던 기억이 그렇게 나더라고요. 우리 오늘 말 타고 또 한 번 추억을 만들어 볼까요? 각자 말을 한 마리씩 골라주시면 됩니다. 음, 우리 꼬마는 왜요? 뭐가 걱정이에요? 아이고, 그랬어요? 큰 말 타고 싶었는데 못 타서 슬프구나. 괜찮아요. 언니도 어릴 때는 작은 애기말 탔는데 이렇게 언니처럼 씩씩하게 크면 큰 말 탈 수 있어요. 우리 다음에 오면 꼭 큰 말 타요. 아유, 착해라. 고객님들 다들 말 고르셨나요? 한 마리씩 잘 고르셨네요. 참, 여러분 잠시만 주목해주세요. 크게 움직이시거나 혹은 말을 크게 하거나 또는 소리를 지르시는 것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말이 굉장히 예민해서 놀랄 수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주의사항들 잘 기억하시면서 그럼 다들 출발해보겠습니다. 손잡이 꼭 잡으세요. 출발!
고객님, 일어나세요. 다들 일어나세요. <laughs> 아까 말을 너무 재미있게 타셔서 다들 피곤하셨나 봐요. 다들 버스에서 쿨쿨 주무시더라고요. 우리 버스가 지금 도착한 곳은 경주 양동마을입니다. 인도의 라자스탄이 민속마을이 있었다면 경주에는 고즈넉한 기와가 멋진 양동마을이 있답니다. 수백 년을 이어온 초가집과 기와집의 돌담길이 쭉 펼쳐져 있는데요. 어때요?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그럼 내려서 더 자세히 돌아볼까요? 차례대로 조심해서 내려주세요. 자, 다들 이쪽으로 와주세요. 우와, 한옥마을을 많이 가봤지만 양동마을은 여기만의 특징이 있다고 항상 느껴집니다. 무슨 특징이냐고요? 혼자서 생각을 하기에 참 좋은 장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가 아닌 그저 발길이 이끄는 대로 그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이 마을의 매력 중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상상해보세요. 넓게 펼쳐진 마당을 보며 탁 트인 한옥마루에 앉아있으면 정말 세상 어느 곳도 부럽지 않답니다. 음, 이 길을 따라서 걸어볼까요? <laughs> 참 항아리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우와, 적어도 제 눈앞에 보이는 것만 해도 서른 개가 넘겠는걸요? 이렇게 항아리랑 기와장을 따라서 걸으니 더 전통적인 느낌과 아늑한 느낌이 나서 너무 좋은데요? 어머, 여러분, 저기 기와장 위를 봐주세요. 다들 저게 뭔지 아시나요? 저건 와송이라는 것입니다. 지붕의 기와 위에서 자라는 모습이 마치 소나무 잎이나 소나무의 꽃을 닮았다고 해서 와송이라고 부르죠. 와송은 보기에는 그다지 눈에 띄지 않지만 약효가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유명한 약재 중 하나인데 기와장 위에서 만나다니 더 신기합니다. 모두들 지금까지 경주여행하느라고 힘들지 않았나요? 안타깝게도 이번 경주여행은 넓게 펼쳐진 양동마을 입구에서 마지막으로 사진 한 장 남기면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여행 즐거우셨나요? 저희 생생투어가 준비한 경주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저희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오늘 여행 마무리할게요. 성시경의 너에게.
하지만 나는 왜 그런지 모두가 어려운 걸.
세상이 분명히 변하겠지. 우리의 생각들도 달라지겠지.
생각해봐, 생각해봐. 어려운 일뿐이지.
너에게 보내는 따뜻한 시선에 때로는 외면하고 얼굴을 돌리는 걸.
너를 싫어해서가 아니야.
너를 만난 후 언젠가부터 나의 맘속에 근심이 생겼지. 네가 좋아진 그 다음부터.
오늘의 페이지 알고 가는 문화. 잠깐 여러분 여기를 집중해주세요. 인도로 떠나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 식사를 할 때 반드시 오른손을 사용해야 합니다. 인도는 식사를 하기 전에 조그만한 그릇에 물이 나오는데요. 그 물이 나오면 손을 씻고 식사 준비를 합니다. 손을 씻는 이유는 바로 손을 이용해서 식사를 하기 때문인데요. 인도에서 왼손은 오염된 손으로 인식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식사 시에 반드시 오른손을 사용하고 왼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둘째, 길을 물을 때 절대로 한 번만 물어서는 안 된다는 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관광객은 길을 몰라서 현지인에게 묻는데 모르면 모른다고 해야 될 현지인들이 일부러 엉터리로 가르쳐주는 경우가 있답니다. 만약에 길을 계속 헤매고 싶지 않다면 적어도 다섯 번은 물어보셔야 돼요. 세 번째는 소를 굉장히 신성시한다는 점인데요. 혹시 아까 우리가 갔던 갠지스강 기억나시나요? 갠지스강 주변에도 가보면 소들이 그냥 누워있답니다. 소가 신성한 강 주변에 있다고 만약에 구박하시게 된다면 인도 현지인들에게 뭇매를 맞게 될지도 모릅니다. 인도 여행을 가게 된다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소를 신성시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문화 잘 이해하셨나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문화들을 잘 정리해서 인도 여행을 준비한다면 더 안전하고 재미있는 여행이 되실 겁니다. 이상 오늘의 페이지 알고 가는 문화였습니다.
그대 말투 또 내가 하죠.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이제 난 남이야.
정말 아니야.
오늘 들리는 여행사 생생투어에서는 인도 Varanasi와 우리나라 경상북도 경주시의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인도 Varanasi를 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사정상 어렵다면 경주를 방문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잠깐 생생한 퀴즈! 오늘 노래가 총 네 곡 방송되었는데요. 노래의 가수와 제목을 모두 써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께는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선물이 주어집니다. 동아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 방송은 유튜브에 생생투어를 검색해서 다시 들으실 수 있고요. 정답은 동아대학교 다우미디어센터 방송편성국 이혜원 피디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이혜원 피디, 기술의 김예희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가이드 역을 맡은 아나운서 이도은이었습니다.